네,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지금 하필 격리가 돼버려가지고 오늘은 삼 단원에 해당하는 부분인 화학 반응에서의 에너지 출입에 대한 부분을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교과서를 펴주시고 교과서에 해당되는 페이지는 삼십팔 페이지입니다. 삼십팔 페이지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화학 반응이 일어나게 되면 주변에서 다양한 반응들이 일어나긴 하는데 그때 반응 중에 에너지가 출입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겁니다. 자, 옆에 나와 있는 글을 보게 되면 점심때 발열 도시락으로 볶음밥을 데워 먹었다고 해요. 우리가 발열 도시락에 대해서는 많이 보는, 볼 수가 없는 상황들이긴 한데 남학생들은 나중에 군대 가면 전투식량이 있거든요. 전투식량에 발열팩이란 게 있어가지고 따뜻하고 뜨겁게 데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뭐 읽어보면 빈 용기에 발열 주머니를 넣고 물을 부었더니 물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어. 뜨거워진 물에 음식이 담긴 용기를 넣고 음식을 따뜻하게 데웠지. 불이 없이도 이런 발열팩을 이용해서 밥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 전투 상황에서 불을 피우게 되면 연기가 발생하기 때문에 연기가 발생하지 않도록 발열팩을 이용을 해서 식사를 한다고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 있기도 하고요. 여기 안에 지금 은색의 발열팩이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 단원에서는 에너지가 출입하는 화학 반응, 그리고 주변 두 번째선 장치 설계에 대한 내용을 할 텐데 장치 설계 부분은 선생님하고 실험으로 해볼 거고요. 오늘은 일 단원에 해당되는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상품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화학 변화를 이용한 상품 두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하나, 버너를 사용할 수 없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발열 도시락. 발열 용기에 들어있는 이 물건에 물을 부으면 발열체 안에 들어있는 물질과 물이 반응하면서 주위로 열 에너지를 방출하기 때문에 음식물을 따뜻하게 데울 수 있지요. 둘, 가만히 서 있어도 땀이 줄줄 나는 무더운 여름. 아무리 강한 무더위라고 해도 이거 하나면 더위가 싹 냉각 주머니.
이 냉각 주머니 속에는 화학물질과 물이 들어있는데요. 냉각 주머니 속에 들어있는 화학물질이 물과 만나면 두 물질이 반응하면서 주위의 열 에너지를 흡수하기 때문에 더위를 식힐 수 있답니다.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에는 에너지를 방출하거나 흡수하며 이때 온도 변화가 나타납니다. 발열팩과 아이스팩은 서로 정반대의 성질을 가진 것 같지만 모두 화학 반응에서 출입하는 열 에너지를 이용한 물건인 것이지요. 이상 오늘의 상품이었습니다.
자, 일 번 에너지가 출입하는 화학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가 출입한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에너지를 흡수하는 반응이 있고 방출하는 반응이 있다고 해요. 그런데 흡수를 우리는 흡열 반응이라고 하고요. 방출을 발열 반응이라고 합니다. 이때 흡수와 발, 방출은 해당되는 한자어고요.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에너지가 이동에 대해서 한번 조금 유의 깊게 살펴봐야 됩니다. 자, 먼저 우리는 흡열 반응에 대해서 볼게요. 흡열 반응이라고 한다는 건 에너지를 흡수한다라는 말이고요. 에너지를 흡수하는데 누가 흡수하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누가? 그 누가가 바로 나라고 한다면 내가 에너지를 흡수한다고 해요. 그럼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면 나의 에너지는 어떻게 될까요? 올라가게 됩니다. 나의 에너지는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 나의 열은 올라가게 됩니다. 나의 열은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중요한 게 주변은 열을 뺏기게 되는 겁니다. 에너지를 뺏기는 거예요. 에너지를 뺏겼다라고 하는 건 온도가 아니요.
에너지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누가 줄었냐면 주변의 에너지. 이 순서대로 꼭 볼 수 있도록 하세요. 흡열 반응은 에너지를 흡수를 하는 건데 누가 흡수를 하냐? 내가 바로 에너지를 흡수합니다. 그 물체. 그리고 나의 에너지는 주변의 에너지를 흡수했기 때문에 올라가게 될 것이고 나의 열은 올라가고, 그렇다면 반대로 주변은 에너지를 뺏겼기 때문에 주변의 에너지가 점점 감소하게 될 것이고 결국 온도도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에너지를 흡수해서 에너지가 올라갔고 에너지가 뺏겨서 에너지가 내려갔든지 간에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냐? 계 안에서는 에너지는 백 퍼센트 유지되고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걸 하나의 문제로 된답니다. 필기하실 분 잠깐 필기하세요. 자, 두 번째로 발열 반응에 대해서 볼게요. 발열 반응이라고 하는 건 에너지를 방출하는 거예요. 주변으로 에너지를 보내는 거죠. 그러면 누가 에너지를 보내냐? 누가? 내가 보낸다. 방출합니다. 그럼 내가 에너지를 방출한다고 하면 나의 에너지는 감소를 하게 될 것이고, 감소를 하게 될 것이고, 점점 나의 에너지는, 나의 온도는 내려가게 될 겁니다. 나의 온도는 내려가게 될 거예요. 그렇다면 이번엔 주변의 상황을 볼게요. 주변은 내가 에너지를 방출했기 때문에 이 에너지가 어디로 오냐면 주변으로 오게 돼요. 주변의 에너지가 올라가게 됩니다. 당연히 그러면 주변의 온도 역시 올라가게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흡수와 똑같이 이 계 안에서의 에너지의 이동은 항상 백 퍼센트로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계 에너지도 일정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질량 보존 법칙을 배운 것처럼 에너지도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는 게 있다고 해요. 에너지를 방출한 만큼 이 방출한 에너지가 어디 한쪽으로 사라지지 않고 이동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이에요. 필기하실 분은 잠시 필기하도록 합시다. 발열에 해당하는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이걸 살짝 그래프처럼 한번 비교를 해서 볼게요. 자, 이번엔 흡열 반응과 발열 반응에 해당되는 내용 중에서 이제 그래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빈 공간에 또 필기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볼 흡열 반응은 처음에 말한 것 같이 주변의 에너지를 흡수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흡수하는 이 에너지에 대한 부분을 그래프로 그린다면 그래프로 그린다면 반응하는 시간이 X축이 될 것이고 원점, 그리고 처음에 이제 물질, 화학물이 반응을 한다고 해요. 처음에 에너지가 Y축이 에너지가 될 겁니다. 처음에 물체의 에너지가 이만큼이었다고 했는데 반응을 하면서 주변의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고 나중에는 결국 이만큼의 에너지를 갖게 되는 거죠. 처음, 나중, 아, 반응 전, 반응 후. 주변의 에너지가 들어왔다라고 보는 거죠. 자, 반대로 그래프를 같이 그리면서 비교를 해볼게요. 흡열이 있다면 발열이 있겠죠. 에너지를 방출. 자, 이건 역시 그래프로 먼저 확인을 하면 시간, 원점, 에너지. 처음에 이만큼의 에너지가 있었는데 반응을 하고 나니 에너지가 감소를 했고 반응 후에는 에너지가 이렇게 유지가 되었다. 여기도 반응 전, 여기는 반응 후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두 그래프가 비슷하지만 조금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얘는 여기서 에너지가 바깥으로 나갔을 것이고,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계 안에서는 항상 에너지의 비율은 백 퍼센트로 일정하다라는 거예요. 질량 보존 법칙과 동일합니다. 이제 본문 보도록 할게요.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에너지는 어떻게 될까? 수증기가 액화할 때는 에너지를 방출하고, 이 말이 뭐냐? 수증기는 지금 기체 상태잖아요. 액화라는 거는 기체가 액체로 가는 걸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에너지를 방출했다고 했기 때문에 주변의 온도는 올라가고 본인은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어요. 본인이 내려갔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 기체에서 냉각이 돼서 액체로 바뀌었다라는 소리죠. 다음, 물이 기화할 때는 에너지를 흡수한대요. 자, 물이 기화를 한다고 했어요. 기화라고 하는 거는 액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로 바뀌는 거예요. 자, 에너지를 흡수했다고 했기 때문에 흡수는 주변의 에너지를, 온도를, 주변의 온도를 낮춰주고, 나, 본인은 온도가 올라가는, 본인이 온도가 올라간다라는 게 뭐예요? 액체에서 점점 증발해서 기체로 바뀐다라는 거죠. 이렇듯 에너지를 방출하고 흡수하는 거는 나와 주변을 나눠서 이제 생각을 해줘야 돼요. 물질의 상태가 변할 때 에너지가 출입하는 것처럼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도 에너지가 출입을 한다고 해요. 상태 변화도 에너지가 출입을 하고 화학 반응에서도 역시 에너지가 출입을 합니다. 즉, 에너지가 출입을 하게 되면 주변의 온도를 올리거나 낮출 수 있다라고 해요. 해당되는 실험 내용 한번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 내용은 잘 보셨나요? 자, 다음 페이지에 있는 본문 내용 다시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손난로에 들어있는 철이 공기 중에 산소와 반응을 하게 되면 주변으로 에너지를 방출함으로 손난로가 따뜻해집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주변과 손난로 본인을 봐야겠죠. 자, 반면 손냉장고에 들어있는 질산 암모늄과 물이 반응을 하면 주변으로부터 에너지를 흡수하기 때문에 손냉장고가 차가워진대요. 이와 같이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에너지를 방출 혹은 흡수하는데 이거는 온도가 높아지거나 온도가 낮아지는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프린트물과 함께 같이 봐도 되고 이따가 다 같이 할 겁니다. 자, 에너지를 방출하는 반응을 보게 되면 지금 그림이 나타나 있지 않지만 수산화나트륨 수용액과 염산, 그리고 산화칼슘과 물이 반응할 때, 나무가 연소할 때 열 에너지와 빛 에너지를 방출한다고 해요. 즉, 방출한다라는 건 주변의 온도가 올라간다라고 쉽게 기억을 하면 됩니다. 주변의 온도는 올리고, 그렇다면 반대로 나의 온도는 내려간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어요. 자, 그 아래에 있는 에너지를 흡수하는 반응도 볼게요. 에너지 흡수는 소금과 물이 반응할 때 열 에너지를 흡수한다라고 합니다. 소금과 물. 처음에 무한도전 영상을 본 것처럼 소금하고 물이 만나면 주변에 있는 열 에너지를 흡수하기 때문에 얼음이 빠르게 녹습니다. 그런데 주변의 에너지를 흡수했기 때문에 여기에 쟁반 같은 걸 올려놓고 뭐 액체 상태 과일 음료를 올려다 두게 되면 어, 얼음이 만들어지게 돼요. 이걸 뭐 우리가 아이스크림으로 먹기도 하죠. 자, 그리고 뭐 수산화바륨과 염화암모늄이 반응하면 열 에너지를 흡수하기도 하고, 식물이 광합성을 할 때 빛 에너지를 흡수한다라고 해요. 한 가지 설명하고 싶은 게 하나가 있는데요. 우리가 광합성과 호흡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호흡은 에너지를 만들어내고요.
광합성은 에너지를 흡수한다고 해요. 이것만 잠깐 필기해 두세요. 중요한 내용은 선생님 학교 가서 <laughs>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페이지 넘겨서 우리는 이런 화학 반응에서 출입하는 에너지를 다양한 방식으로 이용을 한다고 해요. 예를 들어 연료가 연소할 때 방출하는 에너지를 활용하여 가정에서 난방을 하거나 음식을 조리하기도 하고요. 화학 반응에서 출입하는 에너지를 활용한 기구에 우리 무엇이 있는지 아래 내용을 보게 되면 발열깔창, 발열컵, 냉찔, 찜질, 주머니 등이 있습니다. 즉, 열을 주변에 내거나 주변의 열을 흡수하거나 라는 내용이죠. 스스로 확인하기를 보면 철과 산소가 반응할 때에는 에너지를 방출할까요? 흡수할까요? 질산 암모늄과 물이 반응할 때 에너지를 방출할까요? 흡수할까요? 이 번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clears throat> 에너지를 방출하게 되면 주변의 온도가 높아질까요? 낮아질까요? 삼 번 겨울철 쌓여있는 염화칼슘을 뿌리면 눈이 빨리 녹는데요. 눈이 빨리 녹는 까닭을 염화칼슘과 물의 반응에서 에너지 출입과 관련지어 설명해보자고 합니다. 잠시 생각해보고 풀어볼 수 있도록 합니다. 일 번의 정답은 방출 그리고 흡수고요. 이 번은 주변 에너지를 방출하게 되면 주변 온도가 높아지게 되죠. 염화칼슘과 물이 반응을 하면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그러면 에너지가 높아지게 되고 높아진 에너지는 온도를 올리는 데 쓰게 되고 얼음을 녹이게 되죠. 이 순서를 알아두세요. 옆에 있는 이거는 에너지를 방출하는 화학 반응을 이용을 하게 되면 불 없이도 음식을 데우거나 조리할 수도 있게 됩니다.